다른 사람은 보지 않고 마음을 지키며 주님만 기쁘시게 하려면 어떤 마음으로 어떤 기도를 해야 하는지 질문드립니다. 그죠? 다른 사람은 보지 않고 마음을 지키며 주님만 기쁘시게 하려면 어떤 마음으로 어떤 기도를 해야 하느냐. 구원받고 처음에는 주님만 보이잖아요. 근데 시간 지나가면 주변 것도 많이 보이고 하는데 딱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 이제 신앙생활의 핵심이 뭐냐면요, 하나님이 정해두셨어요. 여기 우리가 여기 질문 내용 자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떤 기도해야 되느냐. 자, 물어 지킬 만한 것보다 더 내 마음을 지키라 했는데 이 마음이 신앙생활의 핵심에 속하는 겁니다. 어떻게 마음을 지키냐 그 말입니다. 어떻게 신앙생활이 온전하게 되느냐. 여기 보고, 보고 듣는 것이 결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듣느냐, 그게 중요한 게 때문에 눈을 어디에다가 고정시키느냐, 어디에다가 귀를 붙들어매느냐, 요거로 다 결정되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보는 것보다 듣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내가 주로 무엇을 듣느냐, 이제 그것이 보는 것보다 듣는 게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로 귀담아 듣는 이것에 따라서 이제 영혼이 다 움직이게 돼 있는 거예요. 성경 잠언 사 장 보겠습니다. 잠언 사 장. 사 장 봅시다. 여기에. 여기 잠언 사 장하고 잠언 육 장을 비교해 보시면은 잠언 사 장은 아들에게 하는 말이고 육 장은 여기 불량하고 악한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불량하고 악한 자를 보시면은 불량하고 악한 자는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육 장 십이 절에 불량하고 악한 자는 그 행동에 규율한 입을 벌리면 이가 입이잖아요. 눈짓하며 눈도 나오고 발로 뜻을 보이며 발도 나오고 손가락질로 알게 하며 손가락도 나오고 그 마음에는 패역을 품으며 마음도 나오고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악을 꾀하는 머리도 나옵니다. 근데 뭐가 빠져 있습니까? 불량하고 악한 자는 일단 귀가 없어요. 귀가.
그런데 하나님 아들 보시면은 여기 이십 절에 사 장 이십 절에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나의 이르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자, 귀가 딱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 얘기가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이십육 절에 이십오 절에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에 행할 척경을 평탄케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우편으로나 좌편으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 떠나게 하라. 자, 보시면은 이 발이 우편으로나 좌편으로나 치우치지 않고 발이 제대로 딱 가려면 어떻게 됩니까? 제대로 가려면은 이게 눈이, 눈이 딱 바르게 돼, 눈이. 그리고, 그리고 이게 마음이 딱 바른 마음이 되어서야지 간다 그 말입니다. 그럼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성경에 말씀하기를 귀를 기울이라. 그러니까 여기에 귀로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잘 들으면은 신기하게도 귀를 통해서 말씀이 싹 들어가면은 마음이 꽉 붙잡혀요. 눈이 꽉 붙잡힙니다. 그러니까 마음과 눈이 꽉 붙잡히니까 발이 정상적인 방향으로 쫙 갈 수 있고 주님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제 이 귀가 안 붙잡히면은 아무것도 안 붙잡혀요. 그래서 영혼이라는 것 자체는 무엇으로 움직이느냐? 열심히 듣는 것으로 이게 결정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장사가 약선전을 열심히 하는 걸 열심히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주머니에 손이 가고 지갑문을 열게 되고 몸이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귀 딱 닫으면요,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세상적인 걸 막 많이 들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그러면 마음이 이제 굴러가게 돼 있고, 그러면 세상적인 것으로 쫙 달려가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신앙생활을 잘하고 누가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바르게 살아가고 바른 기도를 하느냐, 그 핵심 중에 핵심이 뭡니까? 잘 듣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팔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어떻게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그래서 바르게 잘 들으면은, 그러면은 듣는 가운데 마음이 딱 붙잡히고 마음이 온전한 마음이 되고, 온전한 마음이 되면은 온전한 마음 속에서 바른 기도를 하게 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걸 알게 되고 그걸 위해서 달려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다른 사람은 보지 않고 마음을 지키면서 주님만 기쁘게 하려면 어떤 마음으로 어떤 기도해야 되는지. 그런데 잘 들으면 돼요. 귀담아서. 그래서 우리 교회 안에서 누가 신앙생활 잘하는지 저도 알았는데요. 말씀을 열심히 듣는 사람은 정말 신앙생활 다 잘해요. 왜? 말씀이 갈 때 성령이 같이 가십니다. 요한복음, 요한복음 육 장에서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말씀 갈 때 성령이 같이 가서 마음을 바꾸셔요. 마음을 바꾸고 마음을 붙잡아 주니까 눈도 바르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말씀을 배우는 가운데 영혼을 자꾸 열어주시니까 주님 뜻을 알게 되고 주님 원하는 것을 구하게 되고, 그리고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 가능한 거니까, 나는 이제 말씀 들을 만큼 들었다, 알 만큼 안다, 그러면서 말씀 듣는 걸 이제 등한히 여기 시작하면은, 시작하면 그러면은 신앙이 후퇴되고 마음이 틀어지고 그러면 이제 신앙이 엉망으로 되는 거니까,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씀을 귀담아서 잘 듣는 그걸 하면은 이제 주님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계속 만들어 주실 겁니다.